성가대원 수가 좀 줄은 것 같은데 소리는 그렇게 줄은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은 성가대가 활발하게 하고 또 숫자도 많아지는데 어떻게 오늘은 좀 적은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도 성공했습니다. 성공하셨고 또 수고도 하셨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밤과 낮, 빛과 어둠이 교차되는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느라 참 고달픔과 괴로움도 많겠지만은 이러한 어려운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빛의 사자로서의 사명을 다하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는 줄 믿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새벽이 오기 전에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는 그 선인들의 말처럼 이 세상은 이제 주님의 재림을 앞두고 마지막 어둠의 몸부림을 치른 것 같습니다. 인간이 온갖 노력으로도 막을 수 없는 것이 우리 생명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부르실 때 두말 없이 떠나야 하는 우리 자신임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지난달 11월 달 29일에 전 세계 외교의 황제라고도 했고 탈냉전의 설교자라고 불렸던 헨리 키신저 박사, 여러분도 잘 아시죠? 전 미국의 국무장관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거절치 못하고 100세의 나이에 즉시 순응해야만 했던 사실을 보면서, 그러므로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본분이요, 하나님의 인간 창조의 목적임을 다시 한번 실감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조금 전에 봉독했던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세상에 밤이 오고 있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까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참 우리들을 이 땅에 남겨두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금년청을 초하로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그 뜻을 알고 행하면서 여러분들은 살아오셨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볼 때 예수님께서는 어느 날 그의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시다가 나면서부터 소경인 한 사람의 거지를 만나서 그를 고쳐주시면서 하신 말씀이 밤이 오기 전에 일을 해야 한다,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본문인 요한복음 9장 4절 말씀이 되겠죠. 한 사람이 소경이 길거리에서 구결하며 살아가는 참 비참한 현실을 보면서 그 제자들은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불쌍하다는 생각보다는 오히려 저것이 누구의 죄 때문일까 질문하면서 그를 정죄하던 제자들의 사고방식이 오늘날 우리의 마음이 아닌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때 예수님은 밤의 적막을 어기셨습니다. 주님은 이 사람이나 그의 부모가 죄를 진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내가 해야 하리라. 밤이 올 때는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9장 3절 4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소경 거지나 또는 그의 부모를 정죄하려고 날뛰고 있었지만은 예수님은 소경 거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찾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우리는 금년 한 해 잘났건 못났건 있건 없건 병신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일을 찾으려고 얼마나 애를 쓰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 소경의 눈을 띄워주었습니다. 금년 한 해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을 깨닫지 못하고 영인이 눈이 어두워서 지옥 유황불로 달려가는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얼마만큼이나 달려가서 붙잡고 위에서 기도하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또한 눈을 뜨게 해주었습니까? 예수님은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서 소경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명령하셨죠. 그 소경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참 눈에 진흙을 바른 채 실로암 못에 가서 물로 씻었더니 눈이 열려서 만물을 밝히 보게 됐다고 요한복음 9장 6절과 7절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큰 소동이 일어났죠. 한 소경이 눈을 뜨게 돼서 다시 보게 됐다는 기쁨과 환희의 소식보다는 누가 안식일에 그런 일을 했느냐, 율법주의자들의 독선적인 비난의 소리가 더 높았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그 소경의 부모를 즉시 공회로 불러서 혹독하게 신문을 했습니다. 즉 종교재판을 했죠. 결국 그 소경은 출교라는 가혹한 처벌을 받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감회 어린 예수님의 말씀은 밤이 오기 전에 일을 해야 한다는 이 말씀이죠. 이 말씀은 그 소경의 눈이 열리는 첫 시간에 벌써 이루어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금년 한 해 밤은 찾아오는데 어떻게 대처해 나가겠습니까? 밤이 오기 전에 개인이나 가족이나 부부간이나 여러분의 직장과 사업에 또 교회에 밤이 오기 전에 일을 해야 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밤은 일할 수 없는 시간입니다.
우리에게는 전 세계적으로 국내적으로 무서운 밤이 오고 있습니다. 낮이 다하면 밤은 필연적으로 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밤은 과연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밤은 고통의 때를 뜻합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자기 자신에게 다가오는 십자가의 죽음을 의식하고 계셨습니다. 시간의 물결을 따라 접근해오는 고난의 십자가를 예감하신 예수님은 한 사람의 소경을 고쳐주시는 일에도 시간의 긴박성을 느끼셨던 것입니다. 고난이 불어 닥쳤을 때 그때는 아무 일도 할 수 없게 된다고 말씀하신 주님의 심정을 오늘 우리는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금년 한 해를 살면서 여러분들이 믿음을 순간 저버리고 은혜 생활에서 떨어졌을 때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보내는 마지막 편지에서 전 세계적으로 고통의 밤이 올 것을 경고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 이하 5절까지 말씀이죠. 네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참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 아니하며 배반하여 팔며 조급하며 자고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너는 돌아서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경고는 역사의 종말에 임박했을 때 일어날 밤의 악령을 그려놓은 것이죠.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온다고 했습니다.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그날은 우리 앞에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1장 32절 이하 36절 말씀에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주님의 말씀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누가복음 18장 8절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 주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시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윤리의 밤이 지금 우리 한국에 찾아오고 있습니다. 영계의 밤이 깃들고 있다는 말씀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의 교회들은 참 사랑과 평화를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단결이 깨지고 있습니다. 자기 비위에 맞지 않으면 이단으로 매도합니다. 없는 말을, 거짓말을 지어내서 완전히 매장시켜버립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선으로 악을 이겨야 됩니다. 절대 사람을 미워하지 마세요. 사람을 미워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시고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사람을 미워하는 것은 거짓이요 살인죄라고 했죠. 요한일서 3장 12절 이하 15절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가인같이 하지 말라. 시기, 질투하고 남을 미워하는 것, 그것이 보이는 사탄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가정이 하나 되고 교회가 하나 되어야 그 안에 참 사랑과 평화가 있습니다. 우리의 내일은 과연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까? 고통의 밤, 고난의 밤, 전쟁의 밤이 다가오고 있죠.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온 백성은 지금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사치와 낭비를 버리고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말씀 앞에 하나 되는 대화합의 역사가 있어야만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밤이 오기 전에 피차에 맺혔던 것도 다 풀어야 됩니다. 밤이 오기 전에 맡겨진 사명을 다해야 됩니다. 밤은 암흑이죠. 아주 캄캄한 때를 말합니다. 마태복음 25장 1절 이하 13절까지 말씀 보면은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 비유가 나옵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등과 함께 기름을 따로 준비하고 나갔지만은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않고 등에 채워진 기름만을 가지고 나갔습니다. 밤이 깊어도 신랑은 오지 않았죠. 모두가 졸고 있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밤에 정적을 깨우며 신랑을 맞이하라 소리가 들렸습니다. 따로 기름을 준비했던 처녀들은 곧 나가서 신랑을 맞아서 참 잔치석으로 들어갔지만은 미련한 다섯 처녀는 신랑이 오는 시간에는 등에 있는 기름은 다 타버리고 기름을 사러 어두운 밤길을 더듬거리는 동안에 문은 굳게 닫히고 그들은 결혼잔치에 들어가지 못했다고 주님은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끝날도 꼭 이렇게 됩니다. 신랑이 찾아온 시간은 어두운 밤이었습니다. 주님의 재림이 있는 날도 세상이 가장 어두워지는 날이요 어두운 시대입니다. 인자의 임함은 노아 때와 같다. 어두운 시대입니다.
또한 인자의 임함은 소돔 고모라 멸망되던 롯의 때와 같다고 마태 24장, 마가 13장, 누가 21장, 누가 17장 등에 기록되어 있죠. 세상 종말에 전쟁과 기근의 공포, 전 세계를 휩쓸 때가 있다고 했고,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의 무리가 큰 혼란을 일으킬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참과 거짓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주의 영을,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진리와 비진리를 가려내기 힘든 시대에 우리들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의와 불의를 식별하기 어렵고 사랑과 미움을 감별하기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보세요. 괴상한 히피들의 광란의 춤과 무질서한 모습과 사치스러운 옷차림은 마치 유황불 속에서 미쳐 날뛰는 모습을 연상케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런 보기 흉한 모습과 함께 남녀의 구별조차 어려워지는 시대의 밤을 살고 있습니다. 밤은 사나운 짐승들이 날뛰는 시간이 아닙니까? 끊임없이 일어나는 살인, 강도, 강간, 사기, 협잡 사건, 범인의 흔적조차 알 수 없는 캄캄한 깊은 밤이 우리 시대에 온 것을 인식할 때 우리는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믿음으로 무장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세상 보세요. 의로운 사람이 매장당하고 불의한 자들이 날뛰는 세상입니다. 정치나 경제뿐 아니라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참으로 대안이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밤은 도둑때, 강도떼들의 시간입니다. 참으로 분별하기 어려운 밤, 악한 무리가 활보하는 그들의 낙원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 어두운 밤이 이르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사명을 해야 합니다. 시비와 곡절을 따질 때가 아닙니다. 우리는 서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시는 말씀으로 은혜가 하나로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서로 반목하고 질시해서는 안 됩니다. 참으로 무서운 밤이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밤은 참으로 외롭고 고독한 시간입니다. 만물이 잠든 고요한 밤은 잠 못 이루는 자에게는 괴로움과 고독과 슬픔을 안겨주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낮에는 수많은 자동차의 물결과 또 서류 뭉치를 들고 보따리를 안고 바쁘게 뛰어다니는 사무직원들, 행인들이 있죠. 그러나 밤에는 발걸음조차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 우주의 회전마저 중단시키는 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맞지 않는 것이 없죠. 창세기부터 다 맞아가고 있잖아요.
그렇다면은 마태복음 24장이나 마가 13장, 누가 21장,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맞지 않겠고 베드로후서 3장 말씀이 또 이사야 25장, 26장 말씀이 맞지 않겠습니까? 오늘 요한복음 9장 5절 말씀 볼 때 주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머물러 있는 동안만큼은 여러분들은 빛 가운데 살 수 있습니다. 밤은 예수님마저 떨어져 버린 시간이 아닙니까? 예수님은 내가 세상의 빛이라고 자신이 선포하시고 성령께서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으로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함이라. 요한복음 12장 46절입니다. 또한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세상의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입니다. 또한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요한복음 12장 35, 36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시는 동안이 빛 자체죠. 빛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떠나가신 뒤에는 밤이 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저희들을 위해서 광명한 새벽별이 되신다고 계시록 22장 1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의의 태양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받은 은혜에 감사하여 보답하며 진정으로 믿음으로 뜨겁게 깨달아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까? 말라기 4장 2절이나 시편 84편 11절의 말씀을 볼 때 영원히 지지 않는 의의 태양 되시고 빛 되시는 주님의 은혜를 받고 안고 살고 있으면서도 거기에 대한 고마움과 감사를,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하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 자신이 도리어 주님의 은총에서 떠나려는 순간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들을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시간도 눈물을 흘리시면서 하나님 우편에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주님의 뜨거운 사랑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고독한 밤이 오지 않도록 기도하세요. 이제 우리는 인생의 마무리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왜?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기 때문에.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가 500장 잘 아시죠? 그 3절의 가사를 보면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즐겁고 기쁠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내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이 찬송의 작가는 주가 계실 때 내 생명이 있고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범죄한 뒤에 그 영혼의 밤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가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 드린 그 기도를 보세요. 시편 51편 10절과 11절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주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혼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마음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서 추방되는 날, 내게는 밤이 오는 것입니다. 주의 성령이 나를 떠날 때, 주의 은혜가 나를 떠날 때, 주의 말씀이 나를 떠날 때 우리는 밤의 고독을 경험하면서 참으로 내 자신이, 내 인생이 비참해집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주의 은총이 충만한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만 있어야 됩니다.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밤은 무서운 공포의 시간입니다. 인류 역사를 볼 때 가공할 사건은 항상 밤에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밤길을 무서워합니다. 그것은 밤에 사나운 짐승들이 날뛰기 때문이죠. 참으로 분별하기 어려운 것이 밤입니다. 밤의 흑암이 생리적으로 우리에게 공포를 안겨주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요한계시록 6장 12절 이하의 말씀대로 돼가고 있잖아요. 어린 양인 예수님이 여섯째 인을 떼실 때 큰 지진이 일어나며 해가 청담같이 검어지고 온 달이 피같이 된다고 했지요. 하늘의 별들이 대풍에 선과 실이 떨어지듯이 된다고 했죠. 그런 밤이 오는 대로 사람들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금년 한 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저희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대비해야 합니다. 신령한 눈을 떠야 하고 신령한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하늘은 종이축이 말리듯이 떠나가고 모든 산과 섬들이 제자리에서 다 옮기음에 땅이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자주자들과 굴과 산과 바위 틈에 숨어서 산과 바위를 보고 외쳤다고 했지요. 우리 위에 떨어져서 보좌에 앉으신 이 낯에서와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우라. 요한계시록 6장 14절 이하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왜? 너무나도 무섭거든요. 너무나도 무서워. 베드로후서 3장 10절의 예언도 우리는 잘 들어야 합니다. 그날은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들이 드러나리라. 그 밤에 지금 그 밤이 우리에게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밤이 우리의 양심의 가책에 없이 그날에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 의로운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인생의 마무리를 잘 해야 됩니다. 우리가 말만 하고 있는 동안에 일하는 분들은 시간의 물결을 따라 앞으로 앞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밤이 오기 전에 우리는 한 생명이라도 더 주 앞으로 인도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전도를 하세요. 하나님의 복음을 수출하세요. 금년 한 해는 반드시 우리가 진 복음의 빚을 다 갚고 자랑스럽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과거의 추억보다는 현재의 시간이 더 중요합니다. 밤이 오기 때문입니다. 이론보다는 사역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 앞에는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사건보다는 인간의 생명이 더 중요합니다. 고통의 밤, 암흑의 밤이 오기 때문에. 그러므로 이러한 암흑의 밤이 오기 전에 외롭고 괴로운 공포의 밤이 우리 앞에 오기 전에 주님을 위해서 우리는 일합시다. 여러분의 이름이 하나님 앞에 있는 생명책에 다 반드시 기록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각자 내 생의 종말이 오고 있습니다. 역사의 끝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소경을 따졌죠. 그 사람의 죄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인간을 업신여기고 남을 무시하고 정죄했지만은 예수님은 그 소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찾지 않았습니까? 이해가 가기 전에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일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 누구 죄 때문에 그렇게 됐지? 하는 말 다시는 하지 맙시다. 우리는 세상에서 버림받고 남에게 정죄받고 갖지 못하고 배우지 못한 가난한 자, 힘없는 자, 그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을 찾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로운 하나님 아버지, 금년 한 해가 다 마쳐가는 이 12월의 주님의 날을 맞이해서 저희들이 과연 어떻게 해야만 이 밤이 오는 이때 전 세상이 참으로 암흑천지가 되고 노아 때나 롯 때와 같은 불법과 불의한 세상이 되어가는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야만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으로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오랫동안 들었다고 하면서도 참으로 이것을 전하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행치 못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자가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지금까지 듣고 알고 깨닫고 배웠던 모든 것, 아버지 하나님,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간에 주님 앞에 가기 전에 반드시 많은 사람에게 전도를 해서 모든 사람이 밤의 어둠의 그 유황불 지옥에 가는 그러한 불행을 피하고 하나님 앞에 다 택한 백성으로 남을 수 있도록 주님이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대한민국을 위시해서 전 세계가 전쟁과 기근과 참으로 질병과 여러 가지 교회 안과 밖이 소란스럽고 혼란스러운 이때를 맞이해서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가운데 끝까지 우리의 사명을 다하는 귀한 늘 푸른 동산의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